열아홉 살에 미혼모가 되어 아이와 일만 보고 살아온 십이 년. 아이가 크면서 함께 보내는 시간도 너무 소중했고 제가 하고 싶은 일들을 하나씩 이뤄가는 그 과정이 너무 즐거워서 사실 결혼의 필요성을 느끼지는 못했어요. 물론 비혼주의는 아니었기에 언젠가 내가 결혼을 한다면 어떤 사람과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종종 하곤 했어요. 가장 중요한 건 나와 같은 곳을 바라보고 나아갈 수 있는 사람인지, 살아가면서 발생될 크고 작은 문제들을 함께 해결해 나갈 수 있는 힘이 있는 사람인지를 유심히 관찰한 것 같아요. 결혼 전 곽바는 그저 열심히 살아야 할 이유가 있는 동생이었어요. 딸이 어리고 도와줄 사람이 없는 상태에서 일과 양육을 한다는 게 쉽지 않은데 그 모습을 보니 저의 과거 모습 같았달까요? 그럼에도 본인의 꿈을 놓지 않고 열심히 살아가는 모습을 보며 어느샌가 곽바라면 나랑 같은 미래를 함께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. 어떤 사람과 결혼을 할지에 대해 오랜 기간 고민을 해왔다 보니 결혼을 결정하는 데 있어서 긴 시간이 걸리지 않았고 지금도 늘 어떤 시련이 닥칠 때마다 우리가 우리라서 함께 이겨낼 수 있는 거구나 라는 얘기를 참 많이 해요. 앞으로 우리 가족은 맞춰나갈 시간이 훨씬 더 길겠지만 곽바라와 저라면 충분히 함께 해낼 수 있지 않을까요?